안녕하세요. 외벌이 사 인 가족 아들 둘 엄마 오후야입니다. 한 주는 또 잘 보내셨나요? 일밖에 모르고 살았던 제가 전업주부로 지내온 지 벌써 십이 년 차네요. 아주 긴 시간처럼 느껴지는 십이 년이 생각보다 너무나 빠르게 지나간 느낌이에요. 십이 년 동안 나를 위해서 아무것도 이루어 놓은 것은 없지만 아이를 둘이나 낳고 건강하게 잘 키워낸 것만으로도 참 잘 살았고 지금도 잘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때는 육아로 인해 나 자신을 포기하고 사는 느낌도 들었는데요. 시간이 지나서 돌이켜보면 포기가 아닌 나를 성장시켜주고 더 큰 꿈을 갖게 해주는 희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꿈을 꾸게 하고 포기하지 않게 해주는 원동력이 아이들이더라고요. 오늘은 나 자신에게 칭찬도 해주고 격려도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살아내느라 키워내느라 버텨내느라 참 고생 많았다고요. 나는 대단한 사람이고 멋진 사람이라고요. 추석을 앞두고 재래시장에 방문했어요. 동네 마트에서 비싼 음식들만 보다가 재래시장에 오니 눈이 돌아갑니다. 저렴해서 이것저것 다 쟁여두고 싶은 마음이네요. 요즘은 옛 감성이 그리울 때가 많아요. 이천 년대 발라드도 너무 좋고 지인에게 쓰는 손편지도 좋고요. 아날로그 시대가 가끔 사무치게 그리워요. 삭막한 세상에 옛 정이 그립기도 하고요. 시장에는 언제나 인심과 정이 느껴져서 참 좋더라고요. 아낌없이 먹을 것들을 나누어 주시기도 합니다. 아이들 천 원짜리 오뎅 두 개 시켰을 뿐인데 목이 막힌다고 물도 챙겨주시고 떡볶이도 두 개나 맛보라고 챙겨주셨어요. 아이들 기분 전환하라고 세 개 과자 쇼핑해서 각각 오천 원어치 원하는 것들을 쇼핑시켜줬어요. 게임도 만 원어치 했습니다. 주말만 되면 아이들과 무엇을 해줘야 할지 늘 고민이에요. 남편이 퇴근 후 가져온 먹태깡 실물 영접했어요. 맛있네요.
십일 번가에서 슈팅 배송이 처음이거나 오랜 시간 이용하지 않은 고객에게 백 원 상품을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상하목장 우유 여섯 개를 백 원에 구입해 보았어요. 남편 계정으로 두루마리 이십사 롤도 천구백 원에 구입했습니다. 첫째의 용돈카드를 만들어줬어요. 매일 현금으로 갖고 다니다 보니 분실 위험도 있고 현금 사용이 불편해서 만들어줬는데 스스로 저축도 하고 매일 경제지식 습득으로 백 원씩 획득하기도 하고 나름 만족스러워요. 저축도 일만 원 남겨두고 벌써 스스로 육만 오천구백이십 원이나 저축했습니다. 닌텐도 팩을 목표로 열심히 모을 거라고 하네요. 설거지가 재미있는 첫째입니다. 카드에 용돈 좀 넣어줘야겠어요. 친구가 모바일 쿠폰을 선물해줘서 던킨에 왔어요. 사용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발빠르게 사용했습니다. 딸기 도넛과 아메리카노 세트인데 다른 제품으로 대체가 안 돼서 그냥 아메리카노 한 잔 했습니다. 후두염은 이전보다 나아졌어요. 커피를 줄이기는 했지만 가끔 한 잔씩은 먹는 편이에요. 아이들 간식 구입을 위해 기프티스타에서 만 이백 원 모바일 쿠폰을 팔천사백팔십 원에 구입했어요. 기프티스타는 절약 필수 앱인 것 같아요. 추석 하루 전 아버님을 찾아뵙고 어머님을 모시고 대부도에 왔어요. 아버님께서 돌아가신 지 일 년도 안 된 지금 여전히 마음이 무거운 나날들입니다. 누구보다 마음이 제일 힘드신 어머님을 모시고 여기저기 모시고 다니고 있어요. 수호 할머니 칼국수 앞에 예쁜 카페들이 많아요. 아파트에 장이 서서 아이들과 분식 저녁을 먹었는데요. 만 오천 원이나 나왔습니다. 분식값도 많이 올랐네요. 폐업하는 곳에서 만 원짜리 니트 하나 구입했어요. 이 년 가까이 공부하고 있는 첫째 밀크티 학습지입니다. 밀크티가 처음이신 분께 무료 체험만 해도 신세계 상품권 삼만 원을 무조건 증정해드리는 이벤트가 있으니 더보기를 참고하셔서 신세계 상품권 삼만 원을 꼭 받아가세요. 정회원에 가입하지 않아도 되는 이벤트라 관심 있으셨던 분께서는 부담 없이 신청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윙잇에서 만원 장바구니 쿠폰을 줘서 사용했습니다. 가끔 첫째 친구들이 놀러오면 간식으로 주려고 스파게티, 로제 떡볶이, 부시맨 브레드를 주문했어요. 가끔은 배달도 시켜주지만 잦으면 부담스럽기도 하더라고요. 어머니께서 주신 상품권 오만 원을 사용했습니다. 둘째 운동회 게임에 이겨서 스타벅스 카드를 선물 받았어요. 커뮤니티에 공유해드렸던 카카오 쇼핑딜. 참치는 동원 참치가 제일 비싸더라고요. 남편과 둘째는 서울랜드 데이트하는 동안 첫째와 저는 배달 햄버거를 시켜 먹었습니다.
밀크쉐이크,
배달 음식은 월 일, 이 회로 아이들이 먹고 싶은 음식 위주로 주문하고 있어요.
부신, 맛있나? 프렌치 버거.
주로 치킨이나 햄버거, 피자죠. 저는 나이가 들어서인지 기름진 음식을 먹고 나면 소화도 안 되고 더부룩하더라고요. 커뮤니티에 올려드렸던 티몬딜에서 모던하우스 차렵이불과 베개 세트를 저렴하게 구입했어요. 문화생활하러 교보문고 가고 있어요. 공짜 커피 먹고. <laughs> 공, 공짜 커피 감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공짜 커피 마시며 문화생활도 했습니다. 카카오딜로 구입한 액체 세제입니다. 무배로 네 개에 팔천칠백 원으로 저렴하게 구입했네요. 회사 그만둔 지 십이 년 차로 경력 단절이 된 지 오래인데요. 용기를 내서 두 시간짜리 당근 알바에 도전해 보았어요. 무인 키즈 파티룸에서 청소, 정리, 정돈하는 일인데요. 건당 이만 이천 원으로 세금도 삼 점 삼 퍼센트 떼고 하는 일에 비해 비용이 적기는 하지만 돈을 떠나 제가 사회에 나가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설레이고 기대되고 가슴 벅찬 무엇인가 느껴졌던 것 같아요. 누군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돈을 더 주는 것도 아니지만 매일 삼십 분씩 시간이 오버돼도 맡은 일을 프로페셔널하게 잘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체력으로 하는 일이라 한번 일하고 나면 목과 허리, 팔, 무릎 등 근육통이 심하지만 그럼에도 이 두 시간짜리 알바를 포기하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매일 있는 일이 아니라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있어서 월 십만 원 정도 가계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시간으로는 시간이 촉박해 추가 수당 없이 삼, 사십 분은 더 일하고 오는데요. 젊었을 때는 칼같이 따졌겠지만 지금은 돈보다는 십이 년 만의 첫 사회생활을 잘 하고 싶은 마음뿐이네요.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면 또 좋은 기회들은 반드시 찾아올 거라 믿어요. 샤인머스켓과 아보카도는 요즘 서민 과일이래요. 저렴할 때 구입해 먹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한 송이에 이만 원 하던 샤인머스켓이 요즘은 사천 원에서 일만 원에 판매하더라고요. 쿠팡에서 식탁 매트 하나 구입했어요. 반품 미개봉으로 정가보다 저렴해요. 주말에 화성 행궁에 다녀왔어요. 다자녀는 가족 입장이 무료랍니다. 등본이나 가족관계 증명서를 사진으로 촬영해 가세요. 행궁 앞에 시립미술관도 있고 아이들 자전거 대여도 있고 삼청동 같은 행리단 길도 구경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아이들과 꼭 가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성인 한 명에 아이 둘 요금이 십 분에 오만 원 초반대의 금액이 열기구도 타고 왔어요. 비싸지만 아이들에게 값진 경험을 선물해주고 싶었어요. 저희 가족은 여름휴가는 성수기라 비싸서 비수기 때 저렴한 가격으로 다녀오는 편입니다. 요즘 사 인 가족 호텔 리조트도 많지 않더라고요. 더블 베드 두 곳 이상이면 비싸기도 하고요. 티몬에서 딜로 발견한 라비돌 호텔 리조트인데요. 더블 베드 두 개, 조식 이 인, 수영장 이 인 삼만 원 할인받아 이십일만 원에 결제했습니다. 소아조식 이 인에 이만 사천 원만 추가 결제했어요. 이 정도 구성의 주말 토요일 가격이면 가성비 호텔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룸 컨디션이 살짝 올드하기는 하지만 유럽풍 느낌이 외관과 내부가 너무 멋있었어요. 십일 번가 백 원 딜로 주문한 천구백 원짜리 이십사 롤 화장지도 잘 도착했어요. 첫째가 집에서 심심해해서 쿠팡 반품 최상으로 바둑을 저렴하게 구입했습니다. 날씨가 좋은 계절에는 입장료 없는 공원으로 자주 나가서 여가비도 많이 절약되는 편이에요. 화장품은 리필이 있다면 본품으로 구입하지 않고 리필로 저렴하게 구입하는 편이에요. 어릴 때는 친구들 만나면 화장을 잘 고치기도 하고 명품 팩트나 명품 립스틱이 보여지는 느낌이 많아서 비싸도 투자를 하는 편이었는데요. 나이가 드니 누군가 명품으로 휘감고 다녀도 예쁘다라는 생각 외에 부럽거나 내가 갖지 못해서 비교가 되거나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다른 누군가 잘 살아도 그냥 잘 사는구나 라는 생각뿐이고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 살까에 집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히려 비교 대상이 되는 사람들은 비슷한 상황에서도 자기 관리를 잘 하는 사람들이고 질투가 나거나 부럽기보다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저에게 더 열심히 살게 되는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비교하는 삶보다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삶을 살아보세요. 이번 영상 업로드가 많이 늦어졌어요. 그럼에도 떠나지 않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늦더라도 꾸준하게 유튜브가 사라지지 않는 한 계속 진행할 예정이니 함께 해주실 거죠? 오늘도 구독, 시청, 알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